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신혜입니다.
아이고, 반가부러. 내 이름은 박신혜요. 알아도.
항상 자기소개하면은 나오는 게 학교와
영화 괴담이라고 뭐 외우고 다니고 실제로는 중삼이요.
이렇게 여고괴담 네 번째 이야기 목소리 주, audition에 왔는데 많이 부족하지만
배울 것도 많지만 네, 언니들하고 또 계신 분들하고 열심히 할 테니까 잘 봐주라고.
사투리를 아, 막상 하니까 할머니 사투리가 나오더라고요. 괜찮았나요? <laughs> 일단 언니들이시잖아요. 친하게 지내면서 이제 언니들한테도 많이 배우고 그리고 저 나름대로의 또 연기도 하고.
아, 네가 제일 좋아하는 곡이잖아. 우리 선민이가 제일 아끼는 애창인데 내가 제일 잘 불러야지. 귀신 같은 애. 그래, 나 갈 테니까 너 혼자 아주 목청 째질 때까지 노래 실컷 불러라.
근데 정말 다 욕심이 나요. 정말 캐릭터 하나하나마다 정말 다 특징이 있고 또 매력이 있는 캐릭터들이어서 하고 싶다면 아직까지도 또 초아가 욕심이 많이 납니다.
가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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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너가!
그리고 제 형태가 없다면 아, 글쎄 목소리만 남다면 정말 상상할 수도 없겠죠.
어때요?
떨리고요. 새로운 친구를 만난다는 것에 대해서 기대감도 있고 그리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관심도 있고요. 네, 섬집악이요. 여기 가구.
노래 자신 있으세요?
아니요.
엄마가 섬 그늘에 파도가 들려주는 자작노.
언제나 정말 처음 마음 변하지 않아서 끝까지 마음 한 가지 마음으로 가서 어, 정말 여러분께 좋은 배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I wish I